코로나십구 팬데믹으로 비대면 문화가 확산되면서 자동차에서 야영을 즐기는 이른바 차박이 유행입니다. 자연스레 SUV 차량들의 인기 또한 치솟고 있는데요. 올가을 어떤 신차들이 베일을 벗을지 송민화 기자가 소개합니다.
소형 에스유브이의 단점인 적재 공간이 한층 넓어졌습니다. 지난해 부분 변경을 거친 쌍용차 티볼리를 토대로 적재 공간을 확장해 출시한 티볼리 에어입니다. 칠백이십 리터의 적재 공간만으로도 동급 최대지만 뒷좌석을 접으면 천사백사십 리터로 두 배나 더 넓어집니다. 특히 이렇게 뒷좌석을 접으면 성인이 누울 수 있을 만큼의 공간이 확보가 되는데요. 이는 차에서 야영을 즐기는 차박 캠핑의 중요한 요소로 자리 잡았습니다. 가격 대비 공간 활용도가 높은 만큼 캠핑이나 차박을 즐기는 이공삼공 캠핑족 사이에서 인기를 끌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 그리고 이 열의 승차 공간, 실내 공간의 우수성이 경쟁사 차종 대비 탁월합니다. 최근에 가장 레저에서 핫한 아이템인 그 차박이 가능한 유일한 비에스유브이 차종으로서 어, 고객들에게 그 많은 그 지지를 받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현대차도 레저 활동을 즐기는 소비자를 겨냥한 더 뉴 코나를 출시했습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 처음 출시된 소형 SUV 코나를 신차급으로 다듬고 캠핑족들의 요구를 반영한 첨단 사양을 대거 적용했습니다.
코나의 유니크한 디자인과 다이나믹한 주행 성능을 더욱더 계승 발전하도록 주안점을 두고 개발하였습니다. 동급 최초로 빌트인 캠과 디지털 키를 적용하면서 신기술을 더욱더 많이 누릴 수 있도록 준비하였고 상품성을 극대화하였습니다.
한국지엠 쉐보레는 다목적 픽업 트럭인 콜로라도 개선 모델을, 르노삼성은 쿠페형 디자인에 오백 미터 이상의 넓은 적재 공간까지 챙긴 엑스엠쓰리를 출시하면서 도심과 아웃도어를 병행하는 소비자들을 끌어들이고 있습니다. 올해 국내에서 판매된 차량 중 절반 이상이 레저용 차량이었으며 SUV 차량은 판매량이 전년 대비 이십 퍼센트 넘게 증가했습니다. 한국경제TV 송민화입니다.